안 캐져, 저게.
네.
아니, 버그 때문에 이게 안 캐져. 나가야 되는 길이 안 캐져, 버그 때문에.
얘들아, 도움, 도움.
너 어디야?
얘들아, 도움.
어딘데?
여기 방사능이야.
어우, 쉣.
나 좀 구해줘.
기다려.
열심히 다시, 알.
너 어디야? 지준호.
맞아, 신주야, 너 어디야?
아니, 뭐? 이거 잠깐만, 이거 잠깐만.
우리가 찾으러 갈게. 얘들아, 알 먹어야 돼. 이거 알 먹으면 돈 줘.
어, 진짜?
이거 죽는 게 아닌데, 잠깐만.
코인 줘, 코인.
코인요?
어, 코인으로.
아니, 근데 알 먹으면 안 되지 않아?
망했는데, 잠깐만.
그거
아우, 나 잠깐만. 팔이 뻐근한데,
어디로 들어갔더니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었어.
팔이 뻐근한데, 잠깐만. 갑자기 무슨 샌드웜이 나왔는데, 갑자기 무슨? 팔이 뻐근한데, 살짝? 갑자기 무슨 샌드웜이 튀어나왔는데? 살려주세요.
깜짝아.
샌드웜이 왜 있어, 뭔?
예?
샌드웜이 왜 있어, 저거?
예?
왜 어디야?
예?
데비야?
나 죽었어.
샌드웜이 왜 있어?
데비야, 뭐해?
아니, 샌드웜이 왜 있어?
나 죽었어. 아.
바이바이.